주일날 잘 보내고 월요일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여러 형제자매님, 성도님들 이렇게 또 아침을 통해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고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뇨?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사람이 삶에는 많은 지혜와 또는 많은 앞날을 내다볼 수 있는, 한 달을 아니면 일주일을 3년, 5년, 10년 후를 내다볼 수 있는 총명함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은 크고 많은 지혜와 앞으로 몇십 년 후, 20년, 30년 후를 내다볼 수 없는 총명함이 없다면 사람은 자기 인생이 괴롭고 힘들고 배고프고 가난해집니다. 그러나 크고 많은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든지 또는 10년 후, 30년 후, 50년 후, 100년 후를 내다볼 수 있는 총명함이 있는 사람은 배가 고프지도 않고 어떤 사업을 하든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많은 사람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지혜와 총명함도 중요하지만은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하셨습니다. 크고 많은 지혜를 가지고 앞으로 50년, 100년을 내다볼 수 있는 총명함이 있어도 지혜와 온유함으로 그 선행을 행함으로 보이지 않으면 많은 지혜와 큰 지혜와 100년 후를 내다보신 총명함도 아무 소용이 없게 됩니다. 우리가 공부를 할 때 국어, 영어, 수학 책을 보고 교과서를 보고 공부하면은 그 교과서의 내용을 알아야만이, 어떤 내용이 알아야만이 공부를 하고 시험을 보면 많은, 많은 점수를 얻을 수 있듯이 교과서 책만 읽고 교과서의 내용을 모르면은 학교에서 배울 때 국어, 영어, 수학 이해를 못하면은 그 수업을 받을 수 없고 시간만 보내고 아무 쓸모없는 시간만 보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고 많은 지혜고 백년 후를 내다보신 총명함이 있어도 그 선행으로 말미암아서 지혜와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여야 됩니다. 선행은 뭐냐면은 나를 항상 죽이고 나의 마음을 낮추고 상대를 높이는 겁니다. 사람들이 저 사람은 어떻게 살아왔고 저 사람은 어떤 지식이 있고 저 사람의 재산은 얼마 정도 있고 사람들이 그에 다 말하는 것이라든지 옷을 입는 것이라든지 음식을 먹는 거 보면 압니다. 그 사람이 말하는 거든지 이제 행동하는 거 보면 그 사람이 어느 정도의 통장에 은행에 돈이 있는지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큰 지혜를 갖고 총명을 가진 사람은 지혜의 온유함으로 선행으로 행함을 보이면 그 사람을 믿고 그 사람을 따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우리는 선행으로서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선행을 행함을 보여야 됩니다. 선행은 나 자신이 죽지 않으면 선행을 보일 수 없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운데 선행을 보이지 힘듭니다. 내가 배고프고 내가 힘이 없는데 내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람들한테 선행을 보일 수 있습니까? 그러나 선행은 뭐냐면 물론 물질도 돈도 중요하고 그 사람에게 필요한 걸 주는 것도 선행이지만 그 사람에게 좋은 말, 복된 말, 때에 맞는 말 하는 것도 선한 행동은 아니지만 선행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말도 선행의 동기를 줄 수 있는 말도 선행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돈이 없고 많이 배우지 못하더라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와 총명으로 그 사람에게 용기와 희망과 마음의 소망과 주님의 사랑을 심어주면 그거는 선행을 동기를 주기 때문에 그 사람의 선행으로 보여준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언제 어디서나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악행으로 보이지 말고 선행으로서 그 사람에게 보여야 됩니다. 선행은 그 사람의 말을 믿고 함부로 말을 하거나 또는 사람들한테 함부로 나에게 말을 하지 못하도록 그 사람에게 서서 말 조심하도록 그 사람에게 말과 행동을 확실하게 예 아니요를 보여주고 그 사람에게 선행을 할 수 있도록 그 사람에게 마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더욱더 읽고 많이 읽고 찬송 많이 부르고 기도 많이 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하는 것이 선행입니다. 선행은 상대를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상대에게 편하게 해주는 것이 선행입니다. 또 선행은 약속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이 선행이 있습니다. 당연하게 마땅하게 지켜야 할 것은 약속이지만 약속 이상을 지키는 것도 힘들지만 약속 이상을 지키는 것도 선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악행은 뭐냐면 약속을 안 지키고 있는 말도 없다 그러고 없는 것도 있다 하는 것이 악행이오니 악행은 선행을 못 이기고 선행은 악행을 이깁니다. 악은 선한테 짐으로써 악은 언젠가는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형제자매님들, 성도님들께서는 항상 선행으로서 악행을 이겨서 그분이 마음을 깨닫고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나에게 환경적인 고통과 괴로움이 오더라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도록 선행으로서 예수님 말씀을 알리고 전함이 더욱더 감사하고 은혜로운 성도님이 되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선행보다도 악행, 악한 말, 더러운 말, 남을 욕하는 말, 남을 무시하는 말, 남을 조롱하는 말, 남을 낮추는 말 더 말했다가 마음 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때마다 아니다, 이것은 악이다, 내가 잘못했다 깨닫고 다시 마음을 돌이켜서 선한 말을, 복된 말을 그 사람에게 용기와 힘을 주는, 지금 너무나 환경도 어렵고 경제적인 고통이 오더라도 사업은 안 되고 장사는 안 되고 가족은 서로가 힘드니까 자기 하는 일이 안 되고 자기 또한 공부가 안 되고 또는 부모들은 하는 사업이 장사가 안 되니까 더욱더 화가 나고 신경이 납니다. 그때 마귀가 악을 해라, 부정적인 말, 없는 힘든 말을 심어줘. 그런 말 하라고 마귀가 자꾸 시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아니다. 우리는 사과 주는 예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말씀으로 이 환난을 이길 수 있다. 이 어려운 환경을 이기면 주님께서 항상 도와주신다. 그 말씀을 항상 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이기는, 환경을 이기는 그런 가정이 되고 그런 복된 하루하루 복된 날이 되면 감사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항상 선행으로서 악행을 이기는 오늘 하루가 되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말씀 마치겠습니다. 찬송 한 장 드리겠습니다. 찬송은 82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부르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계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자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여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